오늘은 음, 이 본문을 가지고 믿, 어, 믿음으로 나아가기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수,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건들을 만나고 살아가죠. 많은 일들 중에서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뭘까요? 염려, 염려. 우리 염려 많이 하죠. 어, 근심과 걱정을 하지 않고 하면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하지만 그것이 잘 되지 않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들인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도 이 염려하면 빠지지 않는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서도 자주 등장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을 걱정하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무엇을 주시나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십니다. 그런데 만나를 거두는 데는 규칙이 있었죠. 그날 거둔 것은 그날 먹을 수 있었다. 역시 Reading Jesus를 다 하고 나니까 대답들을 잘하세요. 그 그래서 그날 먹을 수 있었던 것이고 그날 거둔 건 그날 먹을 수 있었던 것이고 단 안식일 전날만 이틀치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날 거둔 것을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고 했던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먹을 만큼만 거둬라 라는 것이죠. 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염려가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염려가 되기 시작합니다. 걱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내일 만나가 안 내리면 어떡하지? 좀 더 많이 가져서 천천히 먹어도 되지 않을까? 어차피 내일 많이 거둬서 모레 안 거두면 되잖아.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보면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말을 듣지 않게 되고 다음날 그 음식에서 그 놔둬, 놔두었던 음식에서 벌레가 나는 사건이 생깁니다. 그 상황을 보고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왜 말을 안 듣냐 라면서 화를 낸 것이죠. 이것뿐만, 성경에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가나안을 정탐한 열두 정탐꾼을 우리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래요. 그것은 그들은 하나님께서 야 내가 너희에게 가나안을 줄 거야 라고 하셨는데 그들 중에 열 명은 염려하기 시작해요. 눈에 보이는 것들을 믿고서. 그래서 부정적인 말들을 쏟아놓기 시작하죠. 그 결과가 어땠나요? 며칠 안 걸리는 거리가 사십 년 동안 가게 되는 결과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이렇듯 성경에서도 염려에 대한 부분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말하는 것은 믿음의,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은 믿음의 조상, 이런 사람들, 제가 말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믿음의 조상들과 그 믿음의 조상들로부터 이어온 근심과 걱정들이, 그들이 했던 근심과 걱정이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있다라는 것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근심과 걱정이 최근에 생겨난 것이 아니라 아주 옛날부터 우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생각하던 그 시절부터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정말 우리 사이에 끊임없이 흘러내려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연, 우리가 하는 염려와 근심은 뿌리 깊은 거예요. 뿌리 깊은 염려와 뿌리 깊은 걱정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근심과 걱정을 가만히 보면 그 안에는 부정적인 모습과 결국엔 불신앙의 모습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염려, 내 환경에 대한 염려 때문에 불안함을 느끼게 되고, 세상의 사람들은 뭐 무속의, 무속의 신앙을 찾아가기도 하고 뭐 다양한 방법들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음, 무언가 확실한 것을 원하고 단정 지으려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무언가 내가 지고 있어야 뭔 편하고 뭔가 확실히 알고 있어야 어, 잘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살면서 답을 원하죠. 문제의 답, 고난의 답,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무엇과 확실하지 않으면 불안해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고난, 우리 삶 가운데 뗄래야 뗄 수 없죠. 고난 때문에 우리는 그 욥기를 그렇게 많이 읽습니다. 고난의 대명사인 욥기서를 참 많이 읽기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욥기서를 보면요, 어, 이 고난의 측면으로 보면 사단의 시험으로 시작되잖아요. 어, 그런데 그래서 욥과 사단이 처음에 주목을 받기 시작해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실제로 욥기서에는 사단은 이 장까지밖에 안 나와요. 삼 장부터는 사단이 등장하지 않아요. 어, 그렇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삼 장부터는 욥의 친구들의 이야기가 여러 가지가 나오지만 결국 삼, 욥기 삼 장부터는 하나님께서 욥을 이끌고 가신다는 얘기예요. 일 장과 이 장은 사단이 욥의 인생을 이끌었다면 삼 장부터 그 끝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욥을 이끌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음. 하나님께서는 실언하지 않으시는 분이시죠. 네. 사실 욥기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입장으로 보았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요? 욥을 인정하고 시작하는 책이 욥기서예요. 네, 욥은 요, 하나님께서 인정해주고 시작하는 책이 욥기서인데, 그렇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음, 욥은 모든 것을 이겨낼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만일 욥이 실패했다면 어떻겠어요? 하나님이 실수하신 거잖아요. 욥은 이겨낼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 분이기 때문에 욥이 결국엔 승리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잖아요. 우리를 지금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무엇이에요? 다른 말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통로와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지 않으면 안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게 말이 되나요? <laughs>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향기를 흘리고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겠다라는 확증을 욥기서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욥은 결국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선정하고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혹은 내 환경이 걱정과 근심 때문에 혹은 내 환경, 내 마음의 상태 때문에 여러분 힘들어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작정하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심으로 천국의 소망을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잘 붙들고 살면 되는 겁니다. 한 심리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문제 앞에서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은 건강하지 않다. 왜냐하면 염려해서 달라지지 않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겠는가? 라고 했을 때 염려하며 멈추어 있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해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한다라고 한 심리학자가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 우리가 염려를 종일해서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염려해야죠. 근심해야죠. 걱정해야죠. 방에 틀어박혀서 하루 종일 걱정해서 무언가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하루가 문제겠습니까? 열흘, 이십 일, 한 달, 일 년을 해야죠. 하지만 그걸로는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생각 안에 갇혀 있다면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 먹을 것으로 염려하면서 또 자신들의 대적이 몰려오는 것을 보면서 염려하기 시작해요. 왜 우리를 출애굽시켰냐 이거죠. 모세를 원망하고 자신들의 안위를 염려하죠. 애굽에 있었으면 먹고 사는 건 문제가 없었을 텐데 라고 하면서 모세를 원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맞겠습니까? 아니죠. 만일 그들이 애굽에 있었다면 먹고 사는 건 해결되었을지 모르지만 그들은 대를 이어가면서 노예 생활을 했을 거예요. 오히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더욱 붙들고 믿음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 더 나은 판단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염려는 하나님의 능력과 보호하심을 의심하는 행위였어요. 조지 뮬러가 이런 말을 했어요. 믿음이 시작되는 곳에는 염려가 사라지고 염려가 시작되는 곳에서는 믿음이 끝난다. 네, 공감했어요. 염려와 믿음은 반대에 있는 거예요. 믿음이 시작된다는 건 무엇이겠어요? 하나님을 붙드는 거잖아요. 그럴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에 맡기기 때문에 내 삶의 모든 염려는 하나님의 십자가 아래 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내 환경과 미래에 대한 염려 가운데 붙들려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믿음의 선포가 필요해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다. 믿음으로 내가 나아간다 라고 선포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믿음의 길이 험하고 어렵지만 염려하며 주저하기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그 믿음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주어진 사명이에요. 사명이 무엇이겠어요? 결국 해내야 되는 거잖아요. 미션이잖아요. 우리는 우리 삶에서 믿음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과 반대에 있는 염려, 그런 것은 하지 않고 그 염려, 근심, 걱정 모든 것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무엇이겠어요? 예배 가운데, 말씀, 기도 가운데, 말씀 가운데. 네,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하는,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염려는 마음의 현상이에요. 행동하기 전 마음의 현상이라는 것이 바로 염려예요. 내 자신의 과거, 경험 혹은 친구들을 통해 직간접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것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우리는 행동하기 전 마음의 현상에 붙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오늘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도 염려에 대해서 언급하세요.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보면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을 하죠. 그러므로라는 말이 무엇이겠어요? 그 앞문장의 근거가 되는 문장과 연결할 때 그러므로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람들에게 특별히 재물과 먹고 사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본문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과 재물을 비교하면서 세상과 하나님 둘 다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그렇게 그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어, 사람은 공평할 수가 없죠. 음, 공평하다고 믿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세상에 어느 누구도 공평한 사람은 없어요. 공평하다고 믿는 거지. 어, 공평한 척하는 것이지 결국 자신의 생각이 기준이 되는 거라니까요. 자신의 경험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절대 공평한 건 없습니다. 요즘 챗 지피티라고 아세요? 어, 거기에 제가 공평할 수 있니? 라고 물어봤어요. <laughs> 제가 챗 지피티를 쓰다 보니까 그랬더니 정말 장황하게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 요지는 다른 것이에요. 사람은 공평할 수 없다라는 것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어, 그 옛날 어, 에이아이가 없는 그 옛날 예수님께서도 모두 알고 계셨어요. 예, 당연히 아시죠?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두 주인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말을 하신 거예요. 우리는 공평하지 않으니까. 우리는 기준이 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이어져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이에요. 음, 우리 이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요하지 아니하냐. 아멘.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치, 경제, 사회, 종교 모든 것이 다 불안한 상황이었어요. 부당한 세금 포탈과 극심한 빈부의 격차, 그때 당시의 모습입니다. 그들의 생존 문제까지 위협되었기 때문에 한시도 근심과 염려가 떠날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여러분, 먹고 마시는 문제도 그렇고 또 국제정세, 우리나라의 정세가 어렵다면 근심과 걱정이 안 되는 게 오히려 이상하잖아요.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 우리가 누군가에게 통치를 받고 지배를 받고 억눌림을 받고 어, 그들의 횡포로 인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무언가들이 뺏겨진다라고 하면 어, 이것이 빼앗길까? 혹은 내가 안전할까라는 염려가 당연히 들지 않겠습니까? 이 당시에, 그래서 이 당, 예수님 당시에도 그런 염려와 근심이 떠나지 않았던 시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육체적 생존이 아마 그들에겐 가장 중요한 화두였을 거예요. 먹고 마시는 거, 먹어야 사니까. 이러한 상황에서 염려하지 말라라고 선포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사실은 아이러니예요. 현실과, 현, 현실과 예수님의 말씀은 아이러니하다라는 말이에요. 세상의 사, 그 현실은 불안하고 근심과 걱정과 어떻게 살아, 어, 이리 저릴까 저리 갈까, 이쪽으로 붙을까 저쪽으로 붙을까, 이런 근심과 걱정하고 있는 시대에 예수님께서는 아니야, 염려하지 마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아이러니한 것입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아이러니한 상황을, 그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상황을 바꾸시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고 이 땅의 모든 것을 운행하시는 분이에요. 다른 말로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 삶 가운데 어, 아무리 든, 우리의 마음을 어, 부, 우리의 마음을 부글부글 끓게 하는, 혹은 내 마음을 힘들게 하는 그 어떤 상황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어떻게 만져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염려하지 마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 상, 내 상황이 사방에 막힌 것 같아서 아, 숨도 못 쉬겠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도 너무 힘들어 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염려하지 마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반대로 좀 더 생각해보면 우리 삶에서 하루하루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마라는 말을 듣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염려하지 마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인간의 욕구 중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욕구가 뭔지 아세요? 가장 기본에 대한 욕구가 의식주예요. 의식주. 우리 그렇잖아요. 먹고 마시고 입는 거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우리는 이 의식주 중에 하나도, 하나라도 빠지면 어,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내몰리는 게 되는 것이고.
어, 약자로 분리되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이 인간의 가장 원초적이고 본능적인 욕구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염려하지 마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반대로 문장을 거꾸로 올라가자 보면 생명 자체가, 우리의 생명 자체가 먹고 마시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시고, 우리의 몸은 입는 옷보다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의 삶과 필요를 그분께 맡겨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물질적인, 물질적인 것에만 집중하는 삶을 넘어서 이 영적인 성장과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집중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필요를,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믿고 이 불안과 걱정에서 평화, 어, 이런 불안과 걱정에서 벗어나 평안을 경험하라는 초대예요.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마라고 한다는 것은 이런 우리의 삶의 모든 질고 가운데에서 그 평안으로 초대하는 초대장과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초대장을 날마다 받으며 살아야 돼요. 순간순간 그 초대장을 받으며 살아야 돼요. 그 초대장을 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 샬롬의 은혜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상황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바뀐다라는 것이죠. 주와 함께 걸어가는 것이 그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주와 함께 동행한다라는 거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음, 풍랑이 있는 바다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풍랑 가운데 어, 허우적대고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어요. 예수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 어떤 일들을 일으켰는지 충분히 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풍랑 가운데에서 그들이 잊어버렸던 게 하나, 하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잊어버렸던 거예요. 누구와 함께 있느냐를 잊어버렸던 거예요. 단지 눈앞에 보이는 현실에 이 풍랑에 붙들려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누구와 함께 있었다는 것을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래요. 우리가 누구와 함께 하루하루 살아가는가, 우리가 누구와 함께 순간순간 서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 내 상황과 내 감정과 내 생각 때문에 붙들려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먼저 집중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현재 삶의 문제, 어, 문제와 물질에 대한 탐심과 염심, 염려와 근심이 가득한 이 당시 유대인에게 예수님은 인간의 모든 역사와 이 자연의 주관자시고 섭리자이신 하나님께서 바로 어, 당신의 자녀로 삼으신 아들을 책임져 주실 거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인간의 이 염려의 문제를 건드리시면서 가장 원초적인 것을 건드리면서 너희가 가장 원초적이고 본능적인 것조차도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 모든 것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인간의 염려의 문제의 해결점을 제시해 주는데 우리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보면 이십육 절에 하나님께서 새들을 기다리시는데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삼십 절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느니라 라고 하시면서 문장들을 이렇게 쭉, 본문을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결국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내가 천지를 운행하고 천지를 먹여 살리고 하니까 너희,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결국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결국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통해서 결국 믿음의 문제로 끌고 가시는 거예요. 존 파이퍼 목사님이 믿음이 기, 기쁨과 즐거움의 원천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이 기쁨과 즐거움의 원천이 되십니까? 음, 아마도 어떤 사람들은 어, 믿음은 기쁨과 즐거움의 원천이에요 라고 말할 사람도 있을 것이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어, 때때로 믿음이 시련과 <laughs> 믿음은 시련이고 또 믿음은 도전의 연속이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사실은 제가 예전에 그런 고백들을 많이 했어요. 믿음을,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거 정말 내 삶에 끊임없이 도전장을 내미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넘어서는 것이죠. 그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져 가는 과정을 포함하는 겁니다. 실제로 믿음의 삶은 때때로 음, 결혼 생활처럼 때로는 도전적이죠. 연애할 때는 모든 거 다 들어줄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결혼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 약속은 언제 온데간데 없어지고 이제 가족은 그러면 안 된다고 이런 <laughs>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믿음의 삶은 어, 결혼, 그러니까 흔히 세상의 사람들이 말하는 이 결혼 생활처럼 현실적이고 도전적이 될 때가 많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살겠다라고 수없이 다짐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겠다라고 수없이 다짐하지만 그 가운데 들어서면 음, 내 환경과 내 생각 때문에 주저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은 어, 그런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반대되는 것들과의 치열한 싸움이에요. 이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어, 이 과정이 힘이 될 수도 있고요. 어, 날마다 휘청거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이 어떠냐면 에스더서를 보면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저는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참 궁금했던 게 이거였어요. 여러분, 성경에 에스더서를 읽으실 때 그 모르드개가 왕의 암살을 막는 등 큰 공을 세우잖아요. 근데 즉각적인 보상을 받지 못해요. 희한하죠. 왜일까요?
성경은 왜 이 억울한 사연을 집어넣었을까요? 아니 그냥 그, 그 응답, 어, 대가를 받지 못했다 안 넣어도 되잖아요, 성경에. 그냥 바로 에스더로 넘어가면 됐을 텐데. 성경은 왜 이 억울한 사건을 집어넣었을까? 이는 하나님께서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장의 보상보다는 영원을, 영원한 선물을 주시려 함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당장의 삶이 무언가 뭐 극적인 반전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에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의 삶의 기본적인 것에 관, 우리의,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것을 이 관심을 가지시고 끌고 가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쓰신다라는 거예요. 골로새서를 보면 뭐라고 그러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 삼고 우리는 무엇이 되나요? 팔과 다리가 되어서 주의 나라를 힘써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르드개 사건을 통해서 당장의 보상보다는 영원한 선물을 주시려 하심을 상기시키세요. 결국 에스더 끝, 끝, 에스더서 끝에 가면 이 모르드개가 왕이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믿음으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삼십삼 절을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기다려야 되는 것이죠. 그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을 인정하고 따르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의 의는 하나님의 뜻과 법률 그리고 도덕적 정의로 표준을 따르는 것을 말한다라고 주석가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의 말씀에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삼십사 절에 이 말씀의 핵심은 우리 삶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에 대한 지침을 제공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물질적인 걱정이나 세상적인 추구보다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그분의 나라와 의를 추구하는 것을 먼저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에요. 제가 아까부터 장황하게 설명했지만 결국엔 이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채워주실지는 우리는 감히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자녀들을 이끌고 가시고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이 말씀은 미래에 대한 불필요한 걱정보다는 당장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당장 내 삶에 닥친 고난과 문제로 좌절하고 눈물 흘리고 있지 말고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일어서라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삶의 매 순간에 집중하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어, 제가 대학원 다닐 때 얘기합니다. 대학원 다닐 때, 음, 그 제가 상담대학원을 다녔는데, 그 우리 클래스가 일곱 명이었거든요. 한 과가 목사가 딱 두 명이었어요. 일반 학교였기 때문에, 그 일반과였기 때문에. 근데 목사가 한 명이 딱 두 명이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강화도에서 지금 이별 상담소를 하세요. 어, 상실에 대한 이렇게 아픔을 가진 사람들을 가족을 떠나보내고 뭐 친구를 떠나보내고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상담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회복시키고 다시 교회로 도시로 파송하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언젠가만 출연하셨었는데 저한테 꼭 놀러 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아닌데 어느 날 이렇게 등록금을 만드는데 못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휴학을 하게 된 상황이 왔습니다. 마지막 한 학기 때였는데, 그래서 교수님한테 사인을 받고, 그리고 이제 교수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이제 동기들한테 그날 저녁에 김성은 선생, 그때 상담대학원은 다 선생님 그래요. 김성은 선생이 이러이러해서 휴학을 하게 됐다라고 하니까 그 친구들이 같이 기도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더니 그 다음 주에 어 여기저기 자기들도 돈을 내고 교수님도 돈을 내고 동문회, 동창회 이렇게 얘기를 해서 제 등록금을 만들어줬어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 주에 복학을 하러 갔던 기억이 납니다. 네, 당장 내 문제에 제가 쓰러져 있었다면 쓰러져서 절망과 같았어요. 그런데 제가 뭐 응답을 받아서 잘났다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은 어떠한 방법을 쓰실지는 모르지만 응답하신다. 그 친구들이 그래서 등록금을 만들어주면서 저에게 사람에 대한 관심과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한 관심을 음, 배우고 할 텐데 그걸 평생 잊지 말라라고 저한테 그랬어요. 제가 항상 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 빚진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람에게 관심이, 관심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어쨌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친구들을 통해서 돌들을 들어서라도 응답하신다라는 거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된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나머지 채우신다. 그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